안녕하세요. 쇼콜라티에 진로 직업 체험을 함께할 손민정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쇼콜라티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쇼콜라티에란 초콜릿의 프랑스 언어인 쇼콜라에서 파생된 용어로 초콜릿 공예가 또는 초콜릿 장인을 뜻합니다. 영어로는 초콜릿 아티스트라고도 부르고요. 여러 종류의 초콜릿을 혼합해서 부재료와 함께 자신만의 고유한 맛과 풍미를 내는 과정을 통해서 초콜릿을 예술 작품으로까지 승화시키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초콜릿에 어울리는 음료와 음식, 포장의 최종 단계까지 디자인하는 디자인 작업도 수행합니다. 넓은 의미에서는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의 재배 과정부터 카카오 원두를 선별해서 초콜릿을 만들어 가공하는 단계까지 업무의 영역에 포함되고요. 주문을 받아서 제작하는 작업, 또 이 작업의 특성상 예술적인 소양도 필요하게 됩니다. 신들의 열매, 우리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카카오 열매는 코코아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아프리카 열대 지방이 원산지이고 열매는 긴 타원 모양이고 길이가 십 센티미터 내외이며 다섯 개로 갈라지고 사십 개에서 육십 개의 종자가 들어있는 큰 열매예요. 이 카카오 열매에서 종자를 꺼내 나무로 만든 통에 며칠 동안 발효시키고 그 종자가 붉은 빛을 띠고 갈색 빛으로 변하면 이 카카오에서 독특한 향기가 납니다. 우리 카카오 가공을 한번 살펴보면 카카오 나무에서 카카오 열매를 수확해서 카카오 열매 속에 카카오 빈을 분리합니다. 분리한 이 카카오 열매를 발효시키고 건조한 후에 볶아주는 로스팅 작업을 한 후 백 퍼센트의 카카오, 카카오 닙이 만들어집니다. 카카오 매스는 카카오 열매를 볶은 후에 껍질을 벗겨서 분쇄한 것이고요. 카카오 버터는 카카오 열매 껍질을 벗긴 후 압착해서 얻은 지방입니다. 카카오 분말, 카카오 파우더는 카카오 열매를 볶은 후에 껍질을 벗겨서 지방을 제거한 덩어리를 분말로 만든 것입니다. 기타 카카오 가공품으로는 카카오 열매에서 얻은 원료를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을 혼합해서 어, 다양한 방법으로 가, 가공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우리 쇼콜라티에가 가장 중점으로 하는 temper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tempering은 초콜릿 온도 작업입니다.
온도 작업은 초콜릿을 코팅하거나 틀에 굳혀 버터를 녹였다가 식혔다 하는 예, 온도 결정화 작업이에요. 그래서 초콜릿의 안정성을 가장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초콜릿을 잘 굳게 하는 작업이 바로 tempering 작업입니다. 어, tempering 작업에는 수냉법과 대리석법, 접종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 수냉법을 사용하게 될 건데요. 어, 중탕으로 찬물과 뜨거운 물 온도를 잘 맞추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쇼콜라티에는 어떤 사람이 하면 좋을까요? 우리 갖추어야 할 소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네, 갖추어야 할 소양은 세밀한 작업을 위한 정교함, 그리고 아름다운 제품을 만들기 위한 미적인 감각, 새로운 제품, 다양한 디자인을 개발할 수 있는 창의력, 장시간 서서 작업할 수 있는 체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제조 공정, 품질 관리, 상품의 제조 및 유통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쇼콜라티에가 될 수 있나요? 쇼콜라티에는 대학과 학원, 또 유학을 통해서 될 수 있는데요. 대학은 사 년제 대학이나 전문대학, 전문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제빵 및 식품 영양학을 공부하고 미술에 관련된 학과를 졸업하면 유리합니다. 그럼 어디서 일을 할 수 있나요? 취업은 전문 디저트 카페나 과자점, 레스토랑이나 호텔 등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쇼콜라티에는 전문가 교육 또한 양성할 수 있는, 어, 강의할 수 있는 다양한 분야로도 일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바크 초콜릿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지금 선생님이 보내준 키트에 어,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밀크 커버처 초콜릿, 화이트 커버처 초콜릿, 그리고 초콜릿 몰드, 그리고 몰드 아래 깔 수 있는 유산지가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토핑 재료가 있습니다. 토핑 재료로는 미니 오레오 과자, 프레첼 과자, 딸기 다스, 그리고 레인보우 프링글, 그리고 엠앤엠즈 초콜릿이 있습니다. 짤주머니와 초콜릿을 담을 수 있는 비닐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집에서 준비할 재료는 어, 작은 믹싱 볼, 그리고 초콜릿에 담겨져 있는 비닐로 어, 이렇게 믹싱 볼을 싸면 되고요. 위생장갑 필요한 친구들은 집에서 위생장갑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키트 준비물과 집에서 준비해야 할 준비물, 그리고 뜨거운 물까지 준비하시면 이제 만들어 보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 이제 우리 초콜릿을 짤주머니 안에 넣어 볼 건데요. 초콜릿을 넣고 빵끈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꽁꽁 묶어줄 거예요. 빵끈으로 묶어주세요. 화이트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짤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볼 위에 넣고 비닐 밖으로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뜨거운 물을 부을 때는 네, 튀지 않도록 조심히 네, 주위에 도와줄 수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청해 주세요. 물 닿지 않게 뜨거운 물을 부어서 초콜릿을 녹여주시면 됩니다. 자, 토핑 재료를 담아 봤는데요. 집에 있는 견과류나 견과일을 함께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 이 딸기 다스는 건조한 딸기를 이렇게 잘게 어, 부셔 놓은 건데, 열어놓으면 금방 습기가 차서 이렇게 바삭바삭한 질감이 없기 때문에 우리 토핑할 때 열어주는 걸로 할게요. 유산지 깔고 그 위에 초콜릿 몰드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초콜릿이 다 녹으면 이제 초콜릿을 판 위에다 짜줄 거예요. 네, 친구들, 이제 초콜릿이 녹았어요. 자, 살짝 만져보면 덩어리 진 게 없어요. 만약에 덩어리 진 게 있다면 이렇게 살짝씩 눌러서 덩어리 진 것을 풀어주시면 돼요. 화이트 초콜릿 먼저 해볼게요. 화이트 초콜릿 짤주머니 끝을 가위로 잘라줄 건데요. 많이는 자르지 않고 손톱 모양의 크기만큼 잘라주세요. 자, 초콜릿 판 위에다가 짜주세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다시 새지 않도록 살짝 올려주고 초콜릿 판을 탕탕탕 두드려서 기포를 빼주시는 거예요. 자, 화이트 초콜릿 먼저 만들어 볼게요. 화이트 초콜릿은 딸기 다스나 견과류가 아주 잘 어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딸기 다스 알록달록한 거 뿌려주시면 돼요. 무지개 sprinkle도 살짝 뿌려주세요. 자, 하나는 화이트, 하나는 밀크, 하나는 화이트랑 밀크랑 같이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밀크 초콜릿도 다 녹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새끼 손톱만큼 잘라주시고 초콜릿 몰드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여기도 올리고 화이트도 반 올려볼게요. 선생님은.
마찬가지로 판을 쳐서 기포를 없애주시면 되세요. 자, 기포가 정리되면 토핑 재료를 통해서 데코 한번 해볼게요. 쪼개서 올려도 좋을 것 같아요. 프리첼 과자를 올려줄게요. 토핑은 다양하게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빨간색 초콜릿도 올리고 노란색 초콜릿도 올리고, 정답은 없으니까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예쁘게 올려주시면 돼요. 선생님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냉장고에 십 분간 어, 넣어 놓으면 딱딱하게 굳을 거예요. 짜잔, 친구들, 자, 바크 초콜릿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바크 초콜릿을 틀에서 꺼내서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나눠 먹도록 해요. 자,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뒤에는 이렇게 초콜릿 판처럼 생겼어요. 나무 껍질 모양처럼 울퉁불퉁하다고 바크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어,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셨나요? 선생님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